오늘은 달성군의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입주하는 단지들의 시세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달성군은 2024년 이후 입주가 현재까지는 예정되어 있지 않으므로 2022년부터 전체적인 입주 단지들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성군은 2022년에는 약 2,700세대가 입주하고 2023년에는 약 2,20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수요량 대비 2배 정도의 과잉 공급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23년에는 대구에서 그나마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던 달성군이 최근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입주하는 아파트의 경우 마피 매물이 쌓이고 시세가 하락하는 것이 눈에 보일 정도였습니다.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입주하는 단지들은 달성군이라 대구 중심과 떨어져 있긴 하지만 지하철 1호선과 2호선 주변에 입주하는 단지로 대구 중심과 연결되어 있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대구 전체적으로 공급 물량이 많은 시점에서 다소 외곽지에 위치한 달성군의 입주 상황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입주하는 단지는 총 7곳이며 입주 지정일이 빠른 순으로 안내드리며 84타입 매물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의 7월 31일 기준으로 등록된 매물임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다사읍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다사역입니다. 세대수는 674세대이고 입주는 2022년 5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2호선 다사역을 도보로 이용하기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330만원, 6월 무피, 7월 무피로 시세는 5월 대비 330만원 상승, 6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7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총 매매가 4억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4억 3,450만원, 확장비 1,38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였습니다. 그러므로 프리미엄이 거의 없는 수준의 매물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화원읍에 위치한 화원 신일에피트리 꿈이숲입니다. 세대수는 553세대이고 입주는 2022년 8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일반 분양 매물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조합원 매물만 일부 남아 있습니다. 1호선 설화명곡역까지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다소 불편한 위치에 있어 지하철역까지 자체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다른 아파트 단지가 없다는 입지적 아쉬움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9,715만원, 6월 마이너스 9,325만원, 7월 마이너스 9,325만원으로 시세는 5월 대비 390만원 상승, 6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6층 남향 84호 타입 매물이 3억 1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3억 9,060만원, 확장비 1,265만원으로 원분양가는 4억 325만원이므로 분양가보다 9,325만원 낮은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화원읍에 위치한 화원 파크뷰 우방아이유셀입니다. 세대수는 538세대이고 입주는 2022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지하철역까지 직선거리로는 600m이지만 주변 도로 정비가 잘 되어 있는 편은 아니라 1호선 화원역까지 도보로 이동하기에는 다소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용 못할 정도의 거리는 아닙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1천만원, 6월 마이너스 2,080만원, 7월 마이너스 3,080만원으로 시세는 5월 대비 2,080만원, 6월 대비 1,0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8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4억 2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5층 이상의 분양가는 모두 동일했으므로 분양가 4억 3,700만원, 확장비 1,380만원이었습니다. 즉, 총 분양가는 4억 5,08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였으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3,080만원짜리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다사읍에 위치한 다사역 금호어울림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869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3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지 중 입지적으로는 가장 좋은 곳에 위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호선 다사역 초역세권이며 초등학교도 단지와 인접하여 초등학교 자녀 등하원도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사읍에서는 대실역 주변 상권이 가장 활성화되어 있지만 2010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들로 이제 준신축에 해당되는데 신축 단지들은 다사역 부근에 많이 입주를 하고 있어 다사역 주변이 새로운 주거지로 떠오르고 있는 곳입니다. 다만 22년과 23년 입주하는 단지 중 분양가가 가장 높았습니다. 프리미엄은 5월 4,150만원, 6월 3,150만원, 7월 3,320만원으로 시세는 5월 대비 830만원 하락, 6월 대비 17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6동 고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총 매매가 5억 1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 5,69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90만원이었으므로 원 분양가는 4억 7,680만원이므로 프리미엄이 약 3,320만원 형성된 매물입니다. 2023년에 달성군에서 가장 많이 거래된 단지로 입주 시점에 일부 마피 매물이 나오면서 많은 수요자들이 몰렸고 84타입만 2023년에 60건 이상이 거래되면서 마피 폭이 점점 줄어드는 추세였으며 마피 매물들이 소진되면서 결국 상승폭이 커진 단지입니다. 초품아이면서 초역세권이라는 이점으로 많은 수요자들이 몰린 단지입니다.
다만 분양가보다 높은 시세가 형성되면서 거래는 확연히 줄어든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화원읍에 위치한 설화명곡역 우방 아이유셀입니다. 세대수는 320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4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설화명곡역까지 도보 이용이 가능한 위치이나 가까운 편은 아니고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어 상권이 아직은 부족한 편입니다. 또한 학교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지 않아 도보로 등하교할 수 있는 학교는 고등학교밖에 없다는 입지적인 아쉬움이 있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5,900만원, 6월 마이너스 5,900만원, 7월 마이너스 5,900만원으로 시세는 5월과 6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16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4억 1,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 5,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00만원으로 원 분양가는 4억 7,400만원이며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900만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가읍에 위치한 예미지 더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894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다소 외곽에 위치하고 있지만 테크노폴리스 내에는 일자리도 많고 주변 학교와 상업시설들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대구 중심부와는 멀리 떨어져 있다는 입지적 아쉬움이 있었으나 대구 산업선이 설치될 예정이므로 이런 단점도 조금은 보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가면서 매물이 없는 상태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 당시 분양하였고 주변 대형 평수가 없는 곳으로 청약 당시부터 테크노폴리스에 거주하는 대형 평수를 희망하는 실수요자들이 많이 입주하였습니다. 달성군 유가읍에는 입주 물량이 당분간 없다는 점에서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또한 주변 많은 일자리와 산업선 개통 예정 등의 호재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인구 유입이 이루어지는 곳이므로 전월세 수요도 다른 구에 비해 탄탄한데 대형 평수에 대한 수요로 인해 매물이 잠긴 상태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화원읍에 위치한 화원 동화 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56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0월 예정입니다. 2021년 3월 분양하여 1순위 431세대 모집에 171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3.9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이후 분양을 하였고 경쟁률 자체는 그다지 높은 경쟁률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예비 당첨자도 3배수까지만 선정할 수 있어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4천만원, 6월 마이너스 4천만원, 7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5월과 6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최저호가 매물은 101동 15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로 분양가 4억 6,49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4,090만원입니다.
달성군 전체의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화원읍의 경우 대구 중심지 공급 폭탄의 영향을 받는 곳이므로 입주가 다가올수록 시세 하락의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대구 달성군의 22년부터 24년까지 입주 예정인 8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달성군에 입주하는 아파트들의 시세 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올해 입주하는 아파트는 화원동화 아이위시밖에 없는 상황으로 공급 물량은 적은 달성군이지만 외곽지라는 입지적 한계로 인하여 올해 시세가 계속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마피 매물들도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대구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대구 부동산 선진입연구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구 부동산 분양권과 매물 시세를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